안녕하세요. 이번에 발표를 맡게 된 헬로카 팀의 최경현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의 발표 순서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저희가 어떤 프로젝트를, 아니지, 첫 번째로 간단한 팀원 소개를 시작으로 저희가 어떤 프로젝트를 만들었는지 앱에 대한 소개와 어떤 개발 환경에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 소개해드리고 간단 간단한 이알디 소개 후 프로젝트 시연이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저, 저희 팀원들의 troubleshooting을 소개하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조원 소개인데요. 팀장인 저와 팀원인 백현우님, 김주호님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은 저희 앱에 대해 소개해드릴 건데요. 저희 앱은 나쁜 차는 없다라는 슬로건을 토대로 원하는 차량의 브랜드, 모델 또는 성능 스펙으로 차량을 찾아볼 수 있으며 각 차량의 상세 정보를 확인하고 나에게 맞는 차를 찾을 수 있는 앱입니다. 저희 앱은 시승 예약 또한 가능할 수, 가능하게 해놨습니다. 다음은 저희가 프로젝트를 개발한, 진행한 개발 환경인데요. 데이터 관리를 위해 디비보와 마리아디비를 이용하였으며 backend는 IntelliJ와 자바 및 Spring Boot를 이용하였습니다. 또한 frontend에서는 SvelteKit을 활용하였고 협업 tool로는 GitHub를 사용하였습니다. 저희 프로젝트의 최종 이알디인데요. 뭐 간단하게 멤버와 차가 구성되어 있는 헬로카, 그리고 시승 예약 있는 테스트 드라이브, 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다음 앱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저희는 홈페이지를 들어가면은 간단하게 social 로그인을 가능하게 구현했는데요. 이거는 시간 관계상 일단 패스하고 그 다음 회원가입으로 먼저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을 하면은 누르면은 마찬가지로 성명인 성명을 입력하고 마찬가지로 메일 인증을 구현했는데요. 만약에 메일 인증을 하지 않으면은 로그인을 못하게 구현하였습니다. 메일이 발송되었다고 메시지가 뜨고 가시면은 이렇게 임시번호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임시번호 입력하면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가 뜨고 이렇게 중복 가능한지 검사를 하고 패스워드는 저희 타 앱과 마찬가지로 여덟 자 이상의 영문자 및 대소문자, 특수문자 이용해가지고 비밀번호를 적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회원가입을 했을 경우에 바로 회원가입을 가능하게 구현해놨습니다. 근데 혹시 만약에 아이디를 잃어버렸거나 비밀번호를 잃어버렸거나 기억이 안 난다고 했을 때 아이디 찾기를 해가지고 저희 홈페이지는 이름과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아이디 찾기를 구현해놨습니다. 이렇게 이름과 이메일을 입력하면은 이렇게 제 아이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확인한 아이디를 통해 가지고 비밀번호를 비밀번호 찾기를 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알려준다기보다는 이제 이메일 인증으로 이제 이메일을 통해 가지고 임시 비밀번호를 발급시키는 방식으로 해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임시 비밀번호가 발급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임시 비밀번호를 통해 가지고 로그인을 할 수 있게 구현해 놨습니다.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건 모델 검색인데요. 이제 뭐 검색해서 만약에 내가 뭐 현대에 있는 차를 보고 싶은데 현대에 있는 차 중에서 이제 뭐 연료가 뭐 가솔린인 차가 보고 싶다 해서 검색을 한, 한 검색을 실행하면은 이렇게 현대 가솔린 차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어 만약에 내가 어떤 차를 내가 찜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그 차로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찜을 하면은 이제 찜하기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찜 목록에 들어가시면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찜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만약에 어 이 차가 마음에 안 든다면은 이렇게 찜 목록을 해제해가지고 찜 목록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찜을 했는데 이 차를 시승해보고 싶다면 저희는 시승할 수 있는 홈페이지, 시승할 수 있는 기능을 구현해놨는데요. 이렇게 시승을 이렇게 할 수 있게, 만약에 이걸 선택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필수사항을 동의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없다고 뜨게 해놨습니다. 했을 경우에 현대에서 뭐 아반떼를 하고 싶다. 아반떼인데 경기 강원도를 누를 경우에 강원도 이 시승장 위치를, 위치를 확인할 수 있게 해놨으며, 시승 일정을 오늘로 하고 싶다. 오늘로. 마찬가지로 시승이 이미 신청되어 있는 시간은 적용할 수 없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시승 시간을 입력하고 보유차종 연식이 뭐 차가 없다면 없음이라고 하고 저장을 누르면 제출이 되고, 요청사항에 동승자 이렇게 적어놓으면은 이렇게 시승할 때 동승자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출하기를 하면은 시승 신청이 되어 있는 걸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주 묻는 질문인데요. 자주 묻는 질문 보면은 이렇게 시승 관련 문의나 아니면 홈페이지 관련 문의, 아니면 혹은 차량 관련 문의를 간단하게 구해놨으며, 만약에 혹시 이외의 질문을 뭐 기타 문의가 필요하다면 이렇게 기타 문의 눌러서 여기 해당 매니저에게 전화를 일 대일 전화를 통해 가지고 문의를 할 수 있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마찬가지로 회원정보 수정인데요. 여기에서 회원정보 수정을 누를 경우에 이제 새로운 비밀번호를 이렇게 입력할 수 있게 구현해놨습니다. 일치할 경우 이렇게 수정하기 누르면 회원정보가 수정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회원 탈퇴를 누를 경우에 어, 내가 이 앱을 이용할 필요가 없어졌다 하면 이렇게 회원 탈퇴 누르면 회원 탈퇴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admin의 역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Admin인데요. Admin은 일반 일반 유저와 다르게 모델 등록하기와 시승, 시승 신청 목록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먼저 모델 등록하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델 등록하기는 마찬가지로 차량 리스트를 업데이트하기 위한 등록 홈페이지인데요. 등록 화면인데요. 뭐 예를 들어 내가 코나를 등록하고 싶은데 현대 코나, 죄송하고요. 이렇게 등록이 되면은 맨 밑으로 내려보시면 이렇게 등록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시승 신청 목록인데요. 시승 신청 목록으로 들어가시면 아까 신청한 것 외에도 이렇게 신청이 되어 있는 걸 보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관리자 홈페이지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그 다음엔 troubleshooting인데요. 뭐 트러블 일단 첫 번째 troubleshooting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문제가 뭐냐면은 JWT 토큰을 검증을 구현하면서 axios를 이용하는 도중에 local storage가 정의되지 않는다는 오류가 계속 발생했다는 트러블이 있었는데요. 이유를 찾아보니까 local storage는 브라우저에서 제공하는 web storage 에이피아이 일부이며 서버 쪽에서는 실행될 수 없다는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Local storage 사용하는 코드를 브라우저 환경에서만 실행되도록 분기 처리를 해야 했어야 했습니다. 해결책을 보시면은 if 이 type of window undefined라는 구문이 있는데요. 현재 브라우저인 클라이언트에서 실행되는지 확인해달라는 구문입니다. 브라우저에서는 window라는 객체가 존재하지 않는데 만약 브라우저가 아닌 곳에서 실행하면 undefined이라는 구문이 반환되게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는 social 로그인을 진행했는데 인증 처리가 되지 않아 홈페이지 접속이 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이유를 찾아보니까 기존 Spring Boot Spring Security로 구현한 social 로그인은 쿠키 값을 이용해서 인증 처리를 했었는데 저희 앱은 이게 local storage를 이용한 토큰으로 로그인한 유저를 검증을 하는 게 문제였습니다. 해결책으로는 카카오 로그인을 진행하면 카카오 서버에서 코드를 발급하는데 이것을 이용해가지고 다시 카카오 서버로 토큰 요청을 보내면 access token과 refresh token을 발급했습니다. 발급받은 access token을 access token이라는 변수명에 저장을 시켰고 access token을 이용해 다시 카카오 서버로 유저 정보 요청을 보내면 카카오 서버에서 확인 후 해당 유저의 정보를 알려주었는데 해당 유저의 정보를 우리 backend 서버로 보내 데이터베이스에 해당 회원이 있으면 그 회원을 바탕으로 access refresh token을 발급해서 frontend로 넘겨주어 local storage에 저장시키고 데이터베이스에 해당 회원이 없으면 회원 가입을 진행하고 access refresh token을 발급해서 frontend로 넘겨주어 local storage에 저장을 시켰습니다. 다음 세 번째 troubleshooting인데요. 회원 탈퇴 시 디비에 저장된 자동차, 자동차 데이터도 같이 삭제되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이 문제의 원인은 찜 리스트 테이블을 별도로 관리하지 않아가지고 이 캐스트 타입의 리무브를 사용할 경우 이제 set 타입으로 설정된 차량 리스트 안에 차의 데이터가 같이 삭제되는 게 문제였습니다.
Hard delete가 아닌 soft delete 이용해가지고 유저 정보를 남겨둔 채 그 유저 이름을 탈퇴한 유저로 저장하고 unique로 설정된 user 아이디를 중복되지 않게 랜덤 값을 추가해가지고 추후 같은 아이디로 회원가입이 가능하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